같이 읽어보죠. 제선왕이 문왈 문왕지유 방 칠십리라 하니 유저이까 맹자 대왈 어전에 유지하니이다. 왈 약시 기 대호이까 왈 민이 유이 위 소야니이다. 왈 과인지 유는 방 사십리로되 민이 유이 위대는 하야 있고 왈 문왕지유 방 칠십리에 추요자 왕언하며 치토자 왕언하여 여민 동지하시니 민이 이위소 불력의호이까 신이 시지어 경하여 문국지 대금연후에 감립하니 신은 문교관지 내에 유유 방 사십리에 살기 미록자를 여 살인지 죄라 하니 즉시 방 사십리로 위정어 국중이니 민이 이위 대불력의호이까. 앞에 있는 이제 여민동락을 이어서 왜 백성들과 더불어서 풍류를 같이, 원래는 풍류를 같이 한다 해서 동악인데 이제 즐거움을 같이 한다라는 여민동락이 왜 그 왕도 정치를 하는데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어서 그 연결시킨 내용이죠. 제선왕이 물어 가로되 문왕의 동상 사방 칠십리라 하니 그렇습니까? 맹자 대답하여 가라사대 전에 있나이다. 전이라라고 하는 것은 서경에, 자, 서경에 분명히 이 내용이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뜻에서 어전에 유지하니이다 라는 뜻이고요. 왈 약시 기대호이까 이같이 그 큽니까? 라고 했더니 맹자 가라사대 민이 유이 위소야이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오히려 이로써 작다고 합니다. 왈 과인지유는 방 사십리, 사십리로되 과인의 동산은 사방 사십리인데 백성이 오히려 이위대 이로써 크다고 하는 것은 어째서입니까? 왈 문왕지유 방 사십리에 그럼 맹자 가라사대 문왕의 동산 사방 칠십리에 방 칠십리에 추 요자면 꼴추자 그 다음에 나무할 요자가 되는 거죠. 꼴추라고 하는 것은 풀 베는 것, 그러니까 짐승 먹이기 위해서 가축 먹이기 위해서 풀을 베는 사람. 그 다음에 요라고 하는 것은 집안에 땔나무를 하기 위해서 자 풀을 베는 사람. 그러니까 꼴을 베고 나무하는 사람들이 왕언하며 가며 치토자, 치토라고 하는 것은 꿩치 토끼 하는 사람들이니까 꿩 잡고 토끼 사냥하는 사람들이 가서 가서 여민동락하니까 문왕의 동산 칠십리라라고 하지만은 실은 아무도 금하지 않고 모든 백성들이 가서 어떤 백성이든지 가서 거기서 나무도 알 수 있고 꼴도 멜 수 있고 사냥도 할 수 있고 해서 여민 동지하시니 백성들과 더불어서 함께 하시니 백성들이 오히려 이걸 가지고 작다 하는 것이 또한 마땅하지 않습니까? 백성들은 오히려 작다고 했다. 그것이 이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신이 시지어 경하여 신이 제가, 그러니까 맹자죠. 제가 처음에 이 국경에 이르렀을 때, 채나라의 국경에 이르렀을 때 먼저 묻기를 뭘 물어봤냐? 이 나라가, 그죠? 대지 대금연회, 나라가 크게 금한 것을 물은 연후에야 감히 들어왔으니 신은 문교관지 내에 유유방사십리에, 교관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그 뭐야 교 뭐죠? 그 교회와 그 다음에 관문의 안에 그 유라고 하는 것은 그 동산 사방 사십리에 사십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그 미록, 다시 말해서 큰 사슴 작은 사슴을 죽이는 자를 마치 여살인지 죄라 하니 마치 사람을 죽인 죄와 같이 취급한다라고 문 들었으니, 즉 시방 사십리로 곧 이것은 사방 사십리로 위정어 국중이니 나라 가운데 함정을 만드는 것이니, 그러니까 당연히 백성들은 이로써 크다고 하는 것이 또한 마땅하지 않나이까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나라의 땅이라고 하는 것, 더더욱이 임금의 궁궐이라고 하는 것 역시 또 임금이 또 둔 별도의 또 나라 동산이 있죠. 원래 나라 동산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쓰냐, 원자로 쓰죠. 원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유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짐승 키우는 곳을 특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니까. 그래서 어쨌든 나라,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건 나라 동산 개념이죠. 그런데 이 나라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뭘 하기 위해서 지었느냐면은, 자, 임금이 정사를 하다가 자, 노는, 잠시 쉬는 것도 그 목적이 있지만은, 원래 이 원이나 유, 원을 기본적으로 짓는 이유는 뭐 하기 위한 거예요? 군사훈련 시키기 위한 거죠. 왜냐하면은 나라는 기본적으로 자, 정전법에 의거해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땅을 이렇게 해서 농사 짓는 땅을 두는 거죠. 그 나라의 가운데에 도읍지를 만들고 임금님의 궁궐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뭘 두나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관부도 두게 되고 백성들의 집도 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집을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또 뭐냐면 동산을 하나, 원을 하나 구성을 하는 이유인데, 그다음 군사훈련이 기본적인 목적입니다. 다시 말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자, 사냥을 하는 거죠. 사냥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짐승을 잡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목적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군사훈련의 목적. 두 번째가 뭐예요? 제사고기 마련하는 거죠. 제사고기 마련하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이제 서로 간의 휴, 휴식 개념도 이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훈련을 하고 또 사냥을 한다 그러면 몰이꾼들도 함께 많이 옮겨가는 거죠. 더군다나 임금님이 사냥을 나간다 그러면 그 호위병들이 이루 말할 나위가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냥을 나간다 그러고 만약에 여기 어디다 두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백성들의 농토를 짓밟고 가게 되는 일이 있죠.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민폐를 끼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별도로 나라동산이라 라고 두고 여기에서 자, 기본적인 군사훈련을 다 하고 아울러서 사냥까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자, 그 제선왕이 지금 뭘 궁금해하느냐면 문왕이다라고 하는 것은 은나라 말기 때, 은나라 말기 때 서쪽에 있는 주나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은나라의 제후국이 되는 거죠. 주나라의 제후였습니다. 주나라의 제후였는데, 자, 주나라의 제후로서 나중에 이제 그 폭군 그 주임금한테 어, 누구한테 무고를 당해가지고 유리라고 하는 지역에 옥에 갇히게 되죠. 그 옥에 갇혔다가 이제 나중에 누구의 산이생이나 강태공 등등이 꾀를 내어서 어쨌든 금은보화로서 문왕을 빼옵니다. 그죠? 그때 당시는 서백, 아, 아직은 뭐예요? 어, 희, 주, 주나라의 공, 어, 이게 백이 되는 거죠. 백, 백작에 해당되는데 나중에 빼내고 난 뒤에 이제 공을 세워가지고 자, 이 폭군 주의 마음에 들게 합니다. 그래야 뭔가를 그 일을 도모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주가 이 서백이, 어, 뭐야, 창, 희창이죠. 성씨가 희씨인데 이 희창에게 뭘 주느냐면은 이 서쪽 지역을 모두 다스려라. 그래서 서쪽에 으뜸 제후를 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왕을 서백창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이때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 주변에 서쪽에 있는 모든 세력들이 전부 다가 이제 그 서백을 따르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문왕의 동산이 이제 서백으로 되긴, 되고 난 뒤에요. 뒤에 그 문왕의 동산이라고 하는 것이 사방 칠십 리 땅을 두었다. 바로 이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백창의 도읍지가 되는 거죠. 도읍지가 칠십 리가 되었다는데, 야, 칠십 리라고 하면 우리 제 나라의 그 뭐예요, 임치 땅보다도 훨씬 더 크죠. 나는 겨우 사십 리밖에 안 되는데, 야, 문왕이 칠십 리가 있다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가 왜냐하면 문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후대에 지금 문왕이라고 그 존칭을 하는 거죠. 존하면서 이른바 성인으로 떠받드는 사람인데 어떻게 백성들의 땅을 빼앗아 가지고 칠십 리나 둘 수가 있습니까? 지금 자기 기준에 비춰서 보는 거예요. 나는 사십 리 땅 해놓고 나서 어떻게 돼요? 사방에다 철조망 치고 민간인 출입 금지라고 딱딱 써붙이고, 만약에 허가 없이 이쪽에 함부로 출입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 사형을 면치 못한다 하고 딱 방까지 붙여놨습니다. 그런데 야, 문왕 성인이라고 추앙받는 사람이 도대체가 사방 칠십 리에 이 동산을 두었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맹자가 어 당연히 있었지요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큽니까? 그랬는데 오히려 맹자는 한술 더 뜨죠. 야, 오히려 백성들은 그것이 오히려 작다고 하더라.
그랬더니 아니 무슨 소리냐. 내 땅은 지금 겨우 사방 사십 리밖에 안 되는데 그런데도 백성들은 너무 크다고 원성이 지금 자자한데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랬더니 자, 바로 이 다스리는 것의 차이가 된다라는 얘기죠. 문왕은 사방 칠십 리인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거기, 거기 들어가 가지고 뭐예요? 나무도 하고 꼴도 베고 때로는 필요할 때 사냥도 해도 오히려 뭐예요? 아무도 국가가 막지를 않죠. 다만 본인이 필요로 하는 만큼만 가져가게 되고 만약 이걸 잡아다가 팔거나 뭐 <laughs> 이런 일은 아니고, 그죠? 그래서 필요한 양만큼 정도를 가져가게 해, 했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바로 뭐다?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이다 해서 여민동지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앞에서 여민동락 개념이 되는 거죠. 원래는 백성들과 더불어서 뭐 하는 거예요? 동고동락이죠. 동고동락해야 되는데 원래 이제 그 주역에서는 함께 고락을 같이 한다, 고통을 같이 한다, 어려움을 같이 한다라고 표현했지만은 여기서 지금 전국시대 때 왕들한테 어려움을 같이 하라 그러면 뭐 듣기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먼저 즐거움을 같이 하라라고 해놓고 그 다음은 여민동지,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백성들의 고통도 함께하라라는 의미까지가 담겨져 있겠죠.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하였으니 백성들은 오히려 작다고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는가라고 표현했고, 그런데 지금 임금님이 다스리는 이 제 나라 땅을 보십시오. 제가 이 나라 처음 들어올 때 하도 살벌한 시대가 되니까 이 나라에서 이 나라 국법을 어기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가장 크게 금하는 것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고 저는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저 교회에 들어, 안, 아니, 나라 안쪽으로 쭉 들어오다 보니까 바로 임금님의 동산 사방 사십 리에다 전부 다 울타리 쳐놓고 앞에다 방을 뭐라고 붙였느냐. 이 안에서 자, 저 짐승을 잡는 자들, 특히 뭐라고 그랬어요? 살인죄와 똑같이 취급한다라고 방을 붙여놨으니, 그러니 백성들한테는 어떻게 돼요? 내가 필요로 해서, 그죠? 멀리까지 다른 데 가서 꼴 베고 그 다음에 사냥하는 것보다 어떻게 돼요? 이 나라 동산에 가서 하는 것이 훨씬 더 가깝고 좋기 때문에 들어와서 이제 못하게 한다니까 어떻게 돼요? 살그머니 몰래 들어와서 해가죠. 걸렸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살인죄를 적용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 뭐냐, 나라 한가운데다가 함정을 파놓고 백성들이 걸려들기를 기다리는 것과 뭐가 다르겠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 백성들은 저놈의 사십리가 왜 이렇게도 큰지 하면서 원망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원과 관련해서 유라고 하는 것은 자, 조수를 기르는 곳, 새와 짐승 기르는 곳이라고 갑시다 해놨죠. 그 다음에 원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나라 동산을 가리키는 곳. 그 다음에 또 포는 뭔가요? 포.
포 논어에 나왔었죠. 채전, 채소 키우는데, 채소 키우는데 잊어버리셨군요. 그 사이에. 그걸 여기, 어, 거기 보면은 자, 그 뒤에 칠십이 쪽 뒤에 앞뒤에 보면은 유자는, 유자는 뭐예요? 번육 조수지 소나, 그죠? 새와 짐승들을 번식시키고 기르는 곳이지만은 고자의 사시지 전을, 옛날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냥하는 것을, 이때 전이라는 것이 사냥이죠. 사냥하는 것을 개어 농극하여 모두가 다 농한기 때, 그죠? 농사짓는 틈틈이로 하면서 어떻게 되냐, 이강 무사라. 그래서 뭐예요? 군사의 일을 익히게 하는 것이라. 연이나 불욕 치무어 가색 장포지 중고로, 그, 그렇게 됐죠. 그런, 그렇지만은 뭐예요? 농사짓고 하는 가색이다 그러면 심고 거두고, 그 다음에 장이다 그러면 이제 그 다 농사 뭐예요? 거두고 난 뒤에, 거두고 난 뒤에 이제 빈 그 밭을 뭐냐면 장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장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장은 먼저 뭐냐면은 그 우리가 그 저 들판에서 벼농사를 지었다 그러면은 벼농사를 탈곡은 어디냐면 집안에 들어와서 하는 거죠. 집 근, 집으로 가져오는데 집 근처에 있는 그 밭들, 밭들의, 밭들은 먼저 이제 채소를 다 거두고 난 뒤에 그거를 마당으로 만드는 거죠. 그게 마당이 되니까 그래서 장포 개념입니다. 어쨌든 그 밭 가운데, 그죠? 논이나 밭 가운데로 달리게 하지 않게 함으로, 그 다음에 헤아릴 탁자죠. 탁 한광지지하여, 어, 뭐야, 한가롭고 넓은 땅을 헤아려서 이걸 뭘로 만드느냐, 이위 유라고, 그죠? 유로, 유를 두었지만 이걸 바로 동산이라고 하였지만은, 그러나 문왕 칠십리 유는, 문왕의 칠십리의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기역 삼분 천하에 그 또한 삼분, 천하를 삼분한 것에 그 둘을 둔 뒤라라고 했는데, 그 문왕이 삼분 천하 기유 둘, 그 유기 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아까 얘기했던 서백창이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천하의 삼분지 이라고 하는 것은 은나라를 저 누구냐면 우임금이 치수 사업을 한 뒤에 그 육, 구주죠. 구주라고 했을 때 그 중에 여섯 주가 바로 문왕을 따랐고요. 나머지 세 주만은 폭군주를 따랐다라는 의미의 천하의 삼분지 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